원래 중소기업에 대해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원래 대기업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설명 들어보니까 중소기업도 복지도 괜찮고 그래서 중소기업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재밌었어요.
원래는 저는 대기업이나 공기업에 취직하려는 생각이었는데 이번 강의 들으면서 중소기업도 좋은 거 알아서 취업하고 싶어요.
중소기업 맞다!
이런 기회를 갖게 돼가지고 중소기업이라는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바라보게 되었고 무조건 대기업이나 공기업 이런 데가 좋은 데가 아니라 중소기업에도 좋은 데도 물론 있고 그리고 나의 꿈을 펼칠 수도 있는 걸 많이 알아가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저는 오늘부터 중소기업에 대해 관심이 생겼습니다. 중소기업에 <clears throat> 대한 편견이 많았는데 이제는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돼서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중소기업 파이팅!
선배님들께서 직접 오셔서 저희랑 이야기해 주시고 좋은 조언 많이 해주셔서 더욱더 많이 배워가고 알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 학교를 졸업한 선배들의 말씀도 듣고 인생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중소기업에 대한 이미지도 많이 바뀌었고 앞으로 대기업만 생각할 게 아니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 자신의 역량에 맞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 깨달은 게 아주 기뻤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대기업 쪽으로만 많이 생각하고 다들 중소기업을 생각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었는데 오늘 이 콘서트를 통해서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하고 멘토분들, 선배님들을 통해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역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자신이 원하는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것 같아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중소기업 파이팅!
평소에 중소기업에 대한 편견들이 많았는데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인해서 중소기업에 대한 장점을 많이 보아서 중소기업에 취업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그동안 학교 생활 중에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강의를 많이 접했는데 이 강의는 뮤지컬이나 춤 이렇게 다양하게 졸릴 틈 없이 2시간 반 정도 동안 졸릴 틈 없이 재밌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